아, 이 정도면. <laughs> 안녕하세요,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그 요즘에요 밤나무 심는 시기인데요. 아, 가을에 밤나무 심는 것은 한 겨울에 아, 영하 이십 도 정도 내려가면 아, 죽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작년에는 아, 영하 한 십오 도 정도 해서 작년 가을에 심은 것은 아, 잘 살았을 것 같고요. 그 요즘에는 이제 봄에 지금 저 그 땅이 얼고 그래서 좀 늦은 편인데요. 어, 올해는 좀 빨리 그 밤나무를 너무 늦게 심는 것보다는 좀 빨리 심어야 되는데요. 어, 봄에는 아, 잘 살리려고 하면 이렇게 밤나무가 이게 습기가 있는데, 아, 습기가 마르지 않도록 갖고 다녀서 심어야 되고요. 근데 그 요즘에 보면 그 부여에는 그 밤나무 그 품종이 어, 올밤이라고 보면 옛날에 단택을 많이 심었는데, 아, 단택은 그 달림성이 몇 년 동안 어, 어, 별로 없어요. 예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올밤을 딱 갱신을 하시는데, 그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올밤은 이게 그 청올이라는 그 밤인데요. 밤이 상당히 크고, 예, 올밤입니다. 최고 빨리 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중밤은, 중밤은 품종이 좋은 것이 그, 어, 요즘에 포르단, 예, 군밤용, 어, 포르단은 이 올밤보다 조금 늦은 건데요. 어, 상당히 밤도 크고, 에, 껍데기 잘 벗어져서, 에, 포르단을 심고, 아, 포르단 다음에는 대보도 중밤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대보하고 또 그 신추파라고, 에, 신추파도, 에, 요즘에 많이 심는 편이에요.
아, 그래서 그 밤나무 같은 경우는 그 본인에 맞게 이렇게 나무 심어야 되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늦밤 같은 않네요. 근데 뿌리를 조금만 긴 것은 좀 꼬부라지면 안 되니까 이 정도, 어, 이 정도 심으면 잘 살 것 같아요. 아, 이번에 제가 이거 그 삽을요 두 개 샀는데요. 무지개 <laughs> 싸게 샀어요. 이게 하나에 그, 그 장사하신 분이 <laughs> 저거 했나, 이거 보면 여기다가 뭐, 사, 뭐 삼육 써놨던데, 삼육에 써있던데, <laughs> 이게 하나에 만 오천 원씩 삼만 원에 두 자, 두 자 샀는데요. 이게 철장보다 더 강해요. 나무가 이게 삽이. 그래서 아, 밤나무 심기에는 이 삽으로 심어야, 일반 삽 갖고 하면요 땅이 파지지가 않아요. 근데 이것은 아, 땅이, 땅이 정말 잘 파져요. 아, 흙 좋네. 비가 안 와서도. 자, 이렇게 이거 심을 때는 여기 땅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, 아, 올록에 일단 심어 놓고요. 고사리 내가 많네. 자, 마지막에는 이렇게 그 밟지는 않고 저기 전복 부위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올록에, 아, 이렇게 심어 놓으면, 아, 그 일단은 비닐을, 예, 비닐을 다 풀어줘야, 어, 풀어줘야 되고요. 이렇게 해서, 예, 저거 하기 전에, 심기 전에 다 풀어주는 게 좋죠.
그 내일은 예, 비가 온다고 해서 저도 어, 비 오기 전에 어, 심어주는 게, 저는 물을 주지 않고 심기 때문에 예, 음, 비 오기 전에 심는 게 좋죠. 올해는 강수량이 너무 예, 작아서 예, 농사 짓는 데는 좀, 어, 좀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지금 올밤을 심는데요. 어, 이렇게 그 시기가 어, 빨리 심으면 빨리 심을수록 좋으니까 자, 오늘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비누가 자, 자, 일단 비닐은 거의 다 벗겼고요. 자, 이거 아주 풀려서 뿌리도 갖고 다니면서 너무 힘드니까, 자, 뿌리는 아, 너무 많이 자를 필요는 없고요. 긴 거 너무 막 많이 팔 수는 없으니까 아, 이 정도로, 자, 이 정도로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조금씩. 어, 날이 잘 안 좋네. 봄에는 그 밤나무가 빨리 말릴 수가 있으니까요. 에, 저는 그 차에다가 그 보온덮개, 예, 보온덮개 한번 덮고 위에다 비닐 덮고 그 다음에 저기 망을, 예, 망을 쳐서, 예, 마르지 않게, 예, 이렇게 갖고 다니는 편이에요. 자, 이 정도로. 자, 이렇게 해서, 예, 갖고 다니면서 심으면, 예, 예, 좀 일도 빠르고, 예, 심기가 좋을 것 같아요.
자, 밤, 밤나무는 그래도 이 정도 크기는 돼야, 예, 밤나무가, 예, 관리가 쉽고 잘 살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게 구멍이 팠으니까요. 일단은 이제 아이고, 흙을 메꿔야 되는데요. 아이고. 자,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를 골고루 이렇게 잘 밟아주고요. 근데 마지막에는 흙을 저기 밟지 않고, 예, 덮어만 주는 거예요. 그냥. 자, 이렇게 또 심었습니다. 어허, 심었고. 아, 일단은 밤나무 심으려면, 예, 구덩이를 파야 되니까요.
자, 구덩이 봤습니다. 자, 밤나무를 최대한 밑에까지 넣고요. 이게 마무리했을 때 좀 올라오게, 예, 밤나무 심어야 되는데요. 일단은 그 이렇게 흙을 넣으면서, 자, 이 정도면, 예, 높이 거의 맞는 거 조금만 빼갖고, 예, 이렇게 위로 당기면서 이렇게 상어를 잘 밟아주는 거죠. 자, 한번 밟아주고 또 흙을, 자, 이렇게 흙을 또 두 번째를 밟아주고, 자, 물을, 물을 주지 않고 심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야 되고요. 자, 마지막에는 이렇게, 예, 저기 접목한 부위가 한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하고, 마지막에 흙을 더 밟아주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죠. 아, 이렇게 해서 심으면 잘 살 것 같아요.